배틀크루저야! 네, 안녕하세요. 루도빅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배틀크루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활공까지는 못 만들 것 같아요. 사실상 한번 활공까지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만들면 좀 부스터에 여유가 있을지에 따라 그게 달라지긴 하겠지만 한번 기본적인 몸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렉이 엄청 걸려요. 일단 가운데 이 보면 스타크래프트 2 보니깐요, 제가 영상을 이 앞에서 포를 써더라고요. 그래서 포 같은 걸 이제 연료 탱크로 표현했고요. 이제 옆에 날개 그리고 기본적인 형태를 표현해봤습니다. 예, 위에서 한번 바라볼게요. 한번 보시면 기존 최대한 이 배틀크루저의 색깔과 동일하게 칠해봤고요. 그리고 모양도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봤습니다. 일단 이걸 제가 계속 만들어봐서 시험해봤는데 이제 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은 됐어요. 근데 이렇게 꺾는 게 아직 부스터 양이 너무 무겁다 보니까 부족해가지고 이 앞에다가 부스터를 마저 더 달게요. 어우, 렉 많이 걸리죠? 렉? 렉. 부스터를 최대로 하고요. 일단 굉장히 무거워요. 이 함선 자체가. 당연하겠지만 이렇게 무거운 건 저도 처음 <laughs> 만들어 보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감탄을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. 자, 연결을 하고요. 부스터를 최대. 이거 최대로 해도 느리게 돌 겁니다, 아마. 자, 이제 올라가 봐서 리프트로. 어이씨, 떨어졌네. 이 배틀크루저를 한번 조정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렉, 렉. 자, 일단 떠오르고요. 떠오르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, 아까. 그리고 도는 것까지는 됐어요. 도는 것까지 되네요. 이게 중심이 원한 대로 안 잡히는데, 아이고, 내리면 안 돼. 내리면 안 돼. 내리면 안 돼. 내리면 안 돼.
배틀크루저야! 설마 맵 바깥으로 나가는 건 아니겠지? 네, 이제 제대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것까지는 가능합니다. 이쪽에서 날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쪽에서 날아야 될 것 같아. 이게 오른쪽으로 꺾고 왼쪽으로 꺾는 걸 만들었긴 했는데요. 이게 문제점이 바로 꺾으면 기울은다는 점과 수평을 유지하지 못해가지고 계속 추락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안정적으로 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. 네, 지금 배틀 크루저가 날고 있죠? 자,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날고 있고요. 네. 벽에 붙었어. 끄고요. 일단 날 수 있고 전부 다 웬만한 걸 표현했습니다, 제가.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과 그리고 더 퀄리티 있는 메카닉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